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264장 정결하게 하는 샘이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30장 17절로 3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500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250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250세겔과 계피 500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오늘 본문에는 물두멍과 거룩한 향기름 그리고 거룩한 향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는 모두 제사장과 성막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기 위한 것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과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단과 회막 사이에 물두멍이 설치되었습니다. 제단을 지나 회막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제사장뿐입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은 먼저 회막 앞에 있는 물두멍에서 자신을 점검해야 했습니다. 이는 제사장들을 위한 안전장치였습니다. 그 앞에서 멈춰 자신을 씻지 않는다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침없이 나아갑니다. 대속의 은혜로 이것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은혜와 특권입니다. 제사장들은 제단에서 직분을 수행할 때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직분을 감당하기 전에 손과 발을 씻어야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회막과 제단으로 끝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장소와 모든 시간에 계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기 위해 자신을 정결하게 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언제 어디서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안다면 늘 정결하기 위해 우리는 힘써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거룩한 관유를 만들라고 명하십니다. 관유를 만드는 재료들은 향기롭고 좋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관유가 거룩한 이유는 그 재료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제조되고 사용되었기 때문에 관유가 거룩한 것입니다. 아람 나라의 나아만이 요단강에서 몸을 씻고 그 나병이 치료된 것은 요단강이 어떤 주술적 힘을 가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역사하셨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만든 관유는 성막의 기구와 제사장들까지 거룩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다 하신 것에 접촉하면 거룩하게 됩니다. 죄가 전염성을 가지듯 거룩 역시 전파되고 확산됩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성도와 세상은 거룩과 부정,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의 대결입니다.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지만 우리가 거룩을 추구하고 거룩의 전파를 위해 힘쓴다면 그리스도 안에 생명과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관유와 향에 대해 분명히 경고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다른 용도로 만들거나 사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관유와 향은 명확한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거룩을 위한 것이었기에 이것을 침해할 수 있는 일말의 여지도 허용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과 영혼을 거룩하게 하는 도구는 기도와 말씀과 경건한 삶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가능하게 해주는 훨씬 쉬운 도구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쉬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길을 따라 거룩을 향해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죄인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거룩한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다른 이들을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것에 만족하면서 다른 이들에게 무관심하다면 우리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거룩을 전하고 다른 이들을 거룩하게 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